반갑습니다. 자연폴 이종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뒤에 보이는 폭포와 그리고 샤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폭포를 보는 것만 해도 재밌고 시원하지만 저것을 그냥 인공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시 호수를 빼서 샤워를 바로 호수를 옆으로만 제끼면 할 수 있도록 제가 시스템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폭포를 만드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제가 호수 바로 샤워할 수 있는 호수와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폭포를 만들면서 또 제가 시행착오를 했던 부분들을 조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보면서 직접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폭포죠. 예, 제가 이 바위 위에다가 7층으로 석탑을 쌓아서 그 위에 물이 나오도록 호수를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보시면은 바위 위에 이렇게 폭포가 나오도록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밑에는 앉는 의자도 돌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돌탑이 있어서, 돌이 있어서 돌탑을 좀 많이 여러 개를 만들었습니다. 돌탑을 11개를 만들었는데, 예, 11개를 만들었습니다. 예, 저기는 빨래를 늘어놨네요, 제가. 자, 그러면 제가 하나 샤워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먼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쪽에 보면은 호수가 이렇게 뒤쪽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얘는 길이기 때문에 제가 묻었고요, 일부를. 그래서 이게 이제 호수가 두 개가 있는데 물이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작은 흰색 파이프, 요 흰색 파이프는 수도물입니다. 수도. 그러니까 제가 수도 시설을 해놨기 때문에 뭐 상수도는 아니지만 샘물을 집 가까이로 근처로 빼왔습니다. 그래서 그 시설에서 나오는 물이고, 요거는 비가 이제 요 앞전에 많이 왔기 때문에 또랑에서 나오는 물을 가지고 온 겁니다. 이 큰 파이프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은 이 파이프가 물이 많고, 비가 아주 안 오고 가뭄이 심하면 물이 굉장히 작아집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좋은 점은 이 흰색 파이프는 언제든지 이 수돗물이 넘쳐도 이쪽으로 물이 나오고, 그리고 수돗물이 가정에서 사용해서 없을 때는 수돗물을 틀면 나옵니다. 그 시스템을 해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포를 즐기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어요. 흰색을 좀 많이 빼놓은 거는 청소를 좀 할 수 있도록 흰색 파이프를 빼서 청소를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이거 빼면 그냥 바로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참 본론을 말씀을 드려야 되네요. 이렇게 이제 탑에서 내려오는 이렇게 이제 폭포는 만들었는데, 인공적으로 만들었는데, 이것을 그냥 폭포로만 사용하면은 좀 그 활용도가 낮더라고요. 샤워라기보다는 폭포수를 맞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쪽 옆에 보면은 제가 여기를 묶어 놓지 않았습니다. 돌하고. 예, 돌만 하나 대놨죠. 옆에 돌이, 예, 돌로 대놨죠. 돌요게 조정하는 겁니다. 위치를 조정하는 돌이고, 위치를 조정하게끔 해놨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샤워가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샤워가 되죠. 예. 이렇게 빼놓으면 됩니다. 예. 자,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여 밑에서 이제 물을 맞을 수가 있죠. 예, 맞는 모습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거보다 조금 높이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폭포수를 맞으면 됩니다. 맞으면 지금은 맞을 때는 호스를 옆으로 뺐고, 그러면 폭포, 저 석탑에는 폭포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옆으로 놓으면, 예. 자, 이렇게 놓으면 옆으로 제껴 놓으면 다시 멀리서 볼게요. 이렇게 폭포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 더울 때 금방 와서 폭포수를 머리에 좀 맞고 온몸에도 맞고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또 석탑을 즐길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 남는 것은 석탑을 쌓으니까 좀 보기도 좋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석탑 쌓은 부분이고요.
저쪽으로 돌아가면서 11개를 쌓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는 이 수도 흰색 파이프, 수돗물이 이 수돗물을 틀어도 물이 이쪽으로 나오고 수돗물이 넘쳐도 이쪽으로 물이 나오는 시스템을 했는데 그걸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파이프가 쭉 지나가죠. 예. 여기는 보면은 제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뒤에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장대는 달의 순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달에. 그게 달의 순입니다. 지금 작아서 장대를 가득 채우지 못한 상태고요. 달의 순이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파이프를 이렇게 두 파이프를 갖고 왔죠. 이렇게 갖고 왔고, 여기서는 흰색이 검은색으로, 16mm 파이프로 바꿨습니다. 16mm 파이프가 올라가면서 여기서 T자로 바뀌거든요. T자로 바뀌는데 이게 직선 직수가 내려오는 게 이게 수돗물을 틀면 내려오는 거고, 이쪽은 넘쳐서 나올 때, 수돗물이 넘쳐 나올 때 나가는 선입니다. 수돗물이 넘치면 이쪽으로 나가고 수도를 틀면 이쪽으로 나가게 되죠. 넘치는 부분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임시 냉장고기도 합니다. 자, 이게 우물에서 나오는 물인데 수돗물이 물이 나와서 이렇게 넘치면 이 구멍으로 들어가게 되죠. 구멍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여기 있습니다. 요 파이프입니다. 요 파이프. 이 파이프로 물이 넘어 나가게 되죠. 넘어가 나가게 되면 이쪽으로 땅 쪽으로 파이프를 묻어서 이쪽으로, 예, 합쳐져서 폭포수로 사용하게 됩니다. 저렇게 가면 이제 폭포에서 물이 나오는 거죠. 수돗물을 털었을 때 나오는 거는 탱크에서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탱크에서 수도 꼭지를 털면 바로 이렇게 폭포수로 물이 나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폭포수가 잘 나오고 있죠. 인위적으로 만들었지만 보기도 좋고 샤워를 하면은 좋습니다. 물을 폭포수를 맞을 수 있도록 만드는 거, 이것이 좀 큰 장점 같아서 제가 여러분이 혹시 폭포수를 만들면 그 점을 이용해서 항상 파이프를 옆으로 좀 제끼면 폭포수를 맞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해서 만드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더워서 계속 그 폭포수를 맞고 있는데 직접 호수를 옆으로 제껴서 제가 폭포수 맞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더워도 조금만 하면 춥습니다. 그 정도로 산속에 물이 시원하고, 그리고 지금 금방 샤워할 때는, 폭포수 맞을 때는 그렇게 하면 되고, 지금 바로 또 돌탑 위로 호수를 얹으니까 폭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폭포수 만드시는 분은 꼭 이렇게 더운 무더위를 식힐 수 있는 폭포수 맞는 샤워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옆으로 생각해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